8월 27일 말씀 시편 105편 12절에서 23절입니다. 처음에 그들의 숫자는 너무도 적었습니다. 그들은 그 땅에서 나그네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나라 저 나라로 이 민족 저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주는 누구도 그들을 억누르지 못하게 하셨고 그들을 위해 다른 나라 왕들을 꾸짖으셨습니다. 내가 기름 부은 자들을 건드리지 마라. 나의 예언자들을 해치지 마라. 주께서 그 땅에 기근을 내리시고 모든 식량 공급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한 사람을 보내셨는데 그가 종으로 팔렸던 요셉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발에 족쇄를 채우고 목에는 쇠사슬을 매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가 예언한 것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요셉의 진실을 보여준 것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풀어주었습니다. 민족의 통치자가 그를 풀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요셉에게 그 나라 일을 맡겼습니다. 요셉은 왕의 모든 소유를 맡아 관리하게 된 것입니다. 왕자들을 마음대로 가르치고 장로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이집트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함의 땅에서 외국인처럼 살게 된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